안녕하세요. 연세편한마디내과 소화기내과 전문의 이지은.
류마티스내과 전문의 김대식입니다.
이번 영상의 주제는 햇볕을 많이 쬐면 안 되는 <laughs> 자가면역 질환이 있다고요? 입니다.
네.
뭐 드라큘라인가?
<laughs> 이제 자가면역질환 종류가 굉장히 많죠. 대표적으로는 이제 류마티스내과에서 이제 진료하고 치료하는 류마티스 관절염, 그 외 베체트, 강직성 척추염, 혈관염 다양한 질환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이제 루푸스라는 병이 그 햇볕과 상극일 수가 있습니다. 이제 보통 이제 햇볕 많이 쬐면 저희가 좋다고 하죠. 비타민 D도 그렇죠.
비타민 D 합성도 되고.
비타민 D도 흡수가 되니까 비타민 D도 수치가 올라갈 수가 있고, 또 기분도 좋아지고 우울증도 줄여주고. 그런데 문제는 이런 이제 그 햇볕 쬐는 것, 자외선 자체가 루푸스 환자분들한테는 해가 될 수가 있어요. 루푸스는 사실 굉장히 다양하게 증상이 나타나는 병입니다. 가장 흔한 것들은 피부 발진, 얼굴이 빨개지면서 이제 그 나비 모양 발진이라고 하는 대표적인 발진이 생기는 경우도 있고, 몸이라든지 발진이 굉장히 다양하게 나타납니다. 또
학교 때 동전 발진이랑 뭐 결절 홍반 이런 거 배웠었는데 맞나요?
네, 결절홍반도 역시 그 다리 쪽을 같이 동반되는 경우가 있을 수가 있고, 또 입안이 많이 허는 경우도 있고, 또 머리가 빠진다, 탈모가 생기는 경우도 있고, 이제 류마티스 관절염하고 굉장히 비슷하게 루푸스 관절염이 생기면서 관절이 붓고 아프다, 손가락이 붓는다, 손목이 붓는다, 무릎이 아프다, 그런 경우도 굉장히 다양하게 나타납니다. 그런데 이제 이 루푸스 있으신 분들이 햇볕 알러지가 있는 분들이 많이 있죠. 근데 꼭 이제 햇빛 알러지가 있으면 다 루푸스일까요? <laughs>
<laughs> 네, 아니겠죠?
네, 그렇진 않습니다. 햇빛 알러지는 보통 루푸스 없는 분들도 생길 수가 있는데, 문제는 이 햇볕 알레르기 자체도 루푸스의 대표적인 증상 중에 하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그 햇볕 알러지가 없는 루푸스 환자분들도 그 자외선을 많이 쬐게 되면은 이제 그 면역 기능이 과도하게 염증이 생기면서 그 저절로 염증이 악화되는 경우가 있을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루푸스 환자분들은 제가 꼭 이제 자외선 차단제, 선블락 같은 거 잘 바르고 이제 햇빛 너무 과도하게 쬐면은 안 좋다고 말씀을 드립니다. 이게 제가 예전에 그 식객이라는 유명한 허영만 화백님 만화가 있는데, 제가 예전에 만화를 좋아해서 굉장히 재밌게 봤었거든요. 근데 그 루푸스 환자분들이 그 식객이라는 그 주인공이 성찬 군이었는데, 그분이 이제 돌아다니면서 그 트럭에서 그 뭐지? 그 그렇죠.
콩나물.
콩나물하고 그런 거를 파는데, 이제 그 콩나물 키우시는 그 젊은 여성분이 루푸스 환자분이었어요. 근데 그분이, 저는 콩나물은 잘 모르는데 콩나물이 어두운 데서 키우나 보는데, 예, 맞나요?
저도 기억이 잘 안 납니다.
<laughs> 네.
오래돼서. 저번에 예전에 저희 비욘디 촬영할 때 그 이야기를 좀 했었는데,
아, 잠깐 드렸었죠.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쵸.
예, 근데 아, 네, 저도 갑자기 기억이 나네요.
그새 까먹었네요. 네.
근데 이제 그 여성분이 그래서 어두운 데에서만 이제 계속 생활을 하고 밖에를 전혀 못 나가고 계셨어요. 그래서 성찬군이 그 주인공이 궁금해 했었는데 이제 루푸스가 있는 걸 확인됐었고, 한번 이제 그 데이트를 하려고 나갔는데 하루 데이트하고 나서 그 다음날 많이 아파서 이제 다시 성찬군을 못 봤다. 그런 sad story였는데,
Sad love story네요.
그렇죠. Sad love. 결국은 이제 안 이어졌으니까 슬픈 얘기였는데,
저희는 이어졌습니다.
아, 예, 예, 감사합니다.
그건 좋은 건가요? <laughs> 나쁜 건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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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합니다. 네, 그런데
눈물이.
그때는 저희가 이제 예전에 그 학생이었으니까 잘 몰랐는데, 사실 예전에는 그렇게 이제 루푸스 환자분들이 있으면 다 숨어 계시고 이제 일상생활이 안 되는 분들이 많았어요. 근데 사실 요즘은 치료하기 굉장히 좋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조기에 발견하고 치료하면 예후 좋은 거고, 그렇게 물론 이제 햇빛을 과도하게 쬐면 안 되는 거지만 그 만화 주인공처럼 너무 그렇게 평생 숨어 사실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치료 잘하고 하시면 일상생활 지장 없을 수 있거든요. 그런데 이제 햇빛 너무 과도하게 쬐면 안 좋다. 그렇죠. 그리고 또 이제 또 문제가 되는 거는 루푸스 환자분들이 또 뭐가 문제가 있을까요?
뭐가 문제가 있나요?
감염질환 악화될 수 있죠. 통상적으로 이제 바이러스 감염이라든지 세균 감염이 이제 자가 면역과 교차 반응을 하게 돼요. 그래서 이제 면역 반응을 자극을 해서 악화될 수가 있고, 또 대표적으로 또 루푸스라든지 자가 면역질환 악화시킬 수 있는 환경 요인이 뭐가 있을까요?
먼지?
먼지, 그렇죠. 이게 이산화규소 먼지라든지 그런 것도 환경 요인적인 요인으로 영향이 있을 수도 있다고 하고, 대표적으로 또 가장 안 좋은 것들은 다들 그렇죠.
아유, 그건 항상 언급드리는 거잖아요. 구독자분들도 이미 알고 계시고 답을 말씀하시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네.
흡연이겠죠?
네, 담배는 사실 굉장히 안 좋습니다. 이 간접 흡연도 굉장히 안 좋기 때문에 꼭 자가면역질환 없으신 분도 당연히 안 좋은 건데, 루푸스라든지 류마티즘 같은 자가면역질환 있으신 분들은 흡연이 굉장히 해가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꼭 피하시는 것들이 좋겠습니다. 정리하면은 루푸스는 자가면역질환, 면역기능을 조절할 수 있도록 치료를 하면은 예후는 좋을 수 있다. 조절 잘하는 것들이 중요한데 자외선이라든지 아니면 흡연, 그 다음에 감염 같은 환경적인 요인은 조금 조심하는 것들이 좋겠다. 그렇습니다.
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인가요?
네. 네, 식객에서 이어지지 않았던 sad love story가 현실에선 이어졌으면 좋겠네요.
이제. 네.
예전 얘기니까 요즘 나왔으면 아마 좋아졌을 겁니다.
네.
예.
좋아지셔서 잘 되셨겠죠?
근데 그 주인공이 딴 분이랑 결혼한 걸로 알고 있는데 <laughs> 네, 다시 만화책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